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지수는 코스피가 2500선을 회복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고, 외국인들이 현물을 매수하고 선물도 매수하는 현물 선물 동시 매수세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지금 지수가 2500선을 넘어서 안착한 건 굉장히 의미가 있고, 외국인들은 왜 갑자기 지금 최근 연속적으로 8일 연속 매수하고 있느냐, 이렇게 보면 뭐 진짜 이유는 우리나라에 대한 기대감이죠. 우리나라의 기대감도 있지만 더 그보다 더 근본적인 건 매크로 환경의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미국은 CPI 지표를 앞두고 시장은 관망 분위기지만 지금 현재 반등의 어떤 트렌드를 훼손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외국인이 매수했던 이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유가이죠. WTI가 어저께 올라서 90.76달러인데 뭐 90불이라면 여전히 이제 예봉이 꺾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지금 그 유가가 떨어지면서 원자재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우리 시장이 지금 현재 그 수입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수출에 대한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어떤 전환 포인트라고 외국인들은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직접적으로 떨어지지 않더라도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그것은 기본적으로 지금은 이제 뭐 상승의 폭 자체가 1%, 2%씩 이렇게 쭉쭉 빵빵으로 올라가면 크게 지금 이제 지수에 대한 부담이 있을 텐데, 오늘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현대차를 묶어놓고 2500을 넘었다는 얘기는 지수도 올라가지만 대형주도 종목 장세의 성격이 굉장히 크다. 특히 2차 전지 쪽에 이런 시장 흐름들이 아주 강하게 올라갔댔는데, 물론 이제 바이오하고 2차 전지 이쪽의 시장 흐름들은 연속적으로 저는 위로의 변화를 줄 것 같습니다. 어저께 이제 뉴욕 지역의 기대 인플레이션, 이게 지금 현재 1년치나 3년치가 모두 꺾였다는 시장 흐름에서는, 시장 흐름은 이러한 흐름들은 내일도 연결될 개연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종목 중심의 장세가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첫 번째로는 2차 전지 중에서도 이제 바닥권에서 돌아서는 이런 종목군들을 하나 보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그 MK전자라는 종목을 가져나왔고요. MK전자는 이게 이제 반도체 패키징 부품인 본딩 와이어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그 2차 전지의 핵심 그 원료 중에 SI 합금계 음극활 물질을 지금 신규 사업으로 진출해서 지금 이제 2차 전지와 반도체 소재에 동시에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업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여기 이제 17,000원대에서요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9,000원대까지 이렇게 빠진 다음에 시장은 이렇게 와서 이제 서서히 이렇게 올라오고 오늘 발산이 나왔거든요. 일단 거래 대금 자체가 전날보다 800% 이상으로 올라왔다는 얘기는 지금 시장 흐름에서 이렇게 박스권의 이 매물대를 통과하겠다 이런 얘기하고 같은 거고, 이런 흐름들은 결국은 이렇게 보면 짧게 보면 이렇게 삼각 수렴 형태의 시장 흐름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아래로 눌림목이 나오는 자리는 여전히 매수이다. 그래서 12,900원부터 얘는 12,600원까지 매수하고요. 아랫단을 지금 현재 11,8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14,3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그 낙폭 과대에서 강하게 반전해서 약간 수렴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모빌릭스라는 종목이고요. 일단 만원대에서 2만원까지 이제 강하게 이렇게 반전의 고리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지금은 이제 여기를 보면 여기에 이 상한가와 이 상한가를 지금 현재 오늘 넘어서는 이런 자리가 나왔죠. 그렇다면 지금 이거는 그 황금 고래 파동의 일환이라고 이렇게 보면 상한가 파동 매매의 일환으로 종목을 봐야 되고, 그렇게 된다면 얘는 18,200원에서부터 17,900원까지 여기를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고, 하단을 16,900원을 네크라인 잡고 상단은 20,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볼 종목은요, 이렌시스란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좀 뭐 생소한 분도 좀 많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이렌시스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게 이제 그 스펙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스펙 관련주는 이게 이제 그 기업을 일단 인수해서 M&A를 해서 이거 우회 상장하는 이런 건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비대용 부품 및 디지털 도어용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현재는 이제 원래 도로 안에 들어가는 감속 모터, 이쪽 부분이 이제 성장의 모멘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모터 부분을 소형 모터 쪽의 시장 흐름에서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이렇게 보는데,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이제 여기를 보시면 그 4,300원대에서부터 2,600원까지 왔고요. 여기가 1차 바닥이라고 보면 지금은 미는 자리가 여기를 이렇게 위로 돌리는 이런 자리라고 보면 여기 3,000원을 네크라인으로 잡고 매매하면 좋겠다. 그래서 3,300원에서 2,900원까지 여기를 매수의 관점에 접근하고 상단으로는 3,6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종목은 계속 종목 장세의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매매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내일은 아침에 그 공개 방송이 있는 날이라서 수요일이지만 아침에 오늘 공략 종목을 생략합니다. 그래서 내일 8시 30분까지 공개 방송에 여러분들 함께 하신다면 좋은 결과, 좋은 종목들 함께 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